네, 여러분, 제가 또 마이크 들고 섰습니다. 아, 이번에는 본격적으로 저희가 어떠한 형태의 음악회를 하는지 보여드릴 순서입니다. 어떤 말씀을 처음 드릴까 고민 많이 했습니다. 이 작품을 언제부터 기획을 했는지, 흉중에 두고 언제부터 어, 실행에 옮겼는지 생각해 보니까 그게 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셰익스피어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레스피기는 우리가 어디서 많이 들음직한 음악을 작품으로 만들었습니다. 레스피기의 작품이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냥 오늘 들으신 작품만 그렇다고 하는 뜻입니다. 하지만 베토벤은 그 레스피기의 드라마에 자기 자신의 강력한 개성을 넣은 아주 숨막히고 긴장에 찬 또 하나의 드라마를 만들어 놓습니다. 드라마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음악으로 익숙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보는 수요 목요일 드라마 혹은 주말 드라마로 훨씬 더 익숙합니다. 이야기가 있는 드라마는 십구 세기 작곡가들의 초대형 관심사였습니다. 왜냐하면 십구 세기라고 하는 것은 문학과 화학으로 설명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유명한 말도 있듯이 대단히 많은 예술가들이 자기의 정체성을 글말로부터 찾으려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차이콥스키도 그중 하나였고요. 그래서 차이콥스키는 오랫동안 계획하고 있었던 셰익스피어의 작품을 자기의 음악 작품으로, 그래서 아주 드라마틱한 작품을 완성해냅니다. 말하자면 음악이 원래 갖고 있는 드라마의 역동성에 베토벤이 가지고 있었던 역동성을 더한 것으로도 부족해서 이제 드라마, 즉 내러티브한 이야기가 있는 역동 자체를 드라마에다가 몰아넣은 것입니다. 말하자면 드라마가 드라마를 물고 그 드라마가 또 다른 드라마를 물고 있는 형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과연 그 드라마의 모양답게 차이코프스키는 이 작품을 굉장히 큰 관현악곡으로 만들었습니다. 무려 세 번이나 개정을 했고요. 그만큼 이 작품에 대한 애정도 애착도 대단하다고 믿어집니다. 오늘 여러분이 들으실 작품은 대편성의 작품이 아니고 또 다시 현악 앙상블의 작품으로 조그만하게 축소했습니다. 하지만 축소하려고 할 때 드라마가 가지고 있는 본래의 성질을 버리지 않으려고 최대한 노력도 해봤습니다. 말씀드렸지만 베토벤의 피아노 협주곡에서 큰 덩치가 있는 오케스트라를 위한 작품이 현악기 연주자들만을 위한 작품으로 바뀌었을 때 저 현악기 연주자분들은 도대체 쉴 곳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조금 전에 연주는 훨씬 나았습니다. 왜냐하면 피아노가 나올 때 간혹 쉴 수 있는 틈이 있었고 가끔씩 악보를 넘길 수 있는 부분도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번 곡은 전혀 상황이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곡을 전력 질주를 해서 오천 미터쯤 계주를 하는, 전력 질주를 해서 마라톤을 완주하는 정도의, 그 정도의, 그 정도까지는 아닌가요? 네, 네. 그럼 취석 삼천 미터, 삼천 미터라고 하십니다. 삼천 미터로 얼른, 아, 조정하겠습니다. 아, 저희 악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잘 보여야죠, 제가. 예, 그러면은 그 정도로 완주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숨 쉴 데가 없어서 이 곡을 연습하면서 수많은 비난과 위협에 조롱에 휩쓸려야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아, 어디 도대체 쉴 데가 없어서 이 곡을 하고 나면 너무 힘들다라고 말씀들을 하셨기 때문에 그렇고, 그 마지막 말씀을 어제 저녁 연습 때도 들었습니다. 이 작품을 조금만 설명하겠습니다. 셰익스피어의 로미오와 줄리엣은 우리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캐필러가와 몬테규가가 으르렁거리면서 싸우는데 도대체 화합의 기미는 보이지 않습니다. 아마 양쪽 집안에 희생자도 발생했을 겁니다. 한 사람의 희생자만 생겨나도 서로 간에 철천지 원수가 되는 판에 희생자가 여럿 나왔습니다. 그러니 뒤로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부터 클라이막스 드라마가 시작됩니다. 사랑하지 말아야 될 사람을 만나는 거죠. 로미오가 줄리엣을 보고요. 줄리엣은 로미오를 받아들이면서 사실 생각해보면 둘 다 십 대인데 상당히 묘한 감정의 사랑을 문학작품에 표현하고 있고, 차이코프스키는 그것을 음악 언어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이 작품의 첫 장면을 어떻게 시작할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두고 차이코프스키가 대단히 고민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작곡가라고 하시면 이 음악 작품의 첫 장면을 어떻게 시작을 할까요? 양쪽 집안의 싸움이요?
아니면 양쪽 집안에 두 사랑하면 안 되는 사람들이 만나는 사랑의 이야기요? 차이코프스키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일반적인 드라마의 형식하고 전혀 다르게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기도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제가 이것을 기도라고 단정지어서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이 작품의 첫 부분에 나오는 선율이 러시아 정교회의 전통적인 찬송가입니다. 그런데 그 찬송가의 가사의 내용은 신 앞에서 영원한 평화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 멜로디가 어떻게 생겼는지 복잡하게 한꺼번에 연주가 되면 잘 알 수가 없는 관계로 선생님 한 분만 살짝 들어볼까요? 아까 이거 부탁드렸을 때는 안 하실 것처럼 하시더니 아주 잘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생긴 선율은 아주 러시아적입니다. 도대체 뭐가 러시아적이냐라고 하면은 반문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우리나라 고정 옛날 선율이 나오면은 우리 음악인지 금방 압니다. 그러면 외국인이 우리에게 물으면 그게 한국 음악인지 어떻게 아느냐라고 이야기하면 우리는 딱히 설명하기 곤란하지만 우리나라 풍의 고유의 음악이 있습니다. 이 음악은 상당히 러시아 음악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선율은 차이코프스키가 만든 선율이 아니라 원래 있었던 노래를 갖다가 개작을 한 겁니다. 그렇다면은 멜로디가 처음에 바이올린 혼자만 나오면 너무 썰렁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이것을 전체 악기를 위한 편성으로 이 밑에다가 화음도 붙여서 다시 만듭니다. 하지만 그 바탕은 원래 있었던 러시아 정교회의 평화를 구하는 기도의 선율이 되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장면으로 들어갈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요. 찬송가만 계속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배당으로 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이야기를 다른 것으로 진행해야겠죠. 그 다음 장면으로 차이코프스키가 생각하는 건 뭘까요?
불운한, 그리고 양쪽 집안의 음험한 환경입니다. 전쟁입니다. 모략입니다. 질투입니다. 이걸 음악으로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대단히 불안정하고 암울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불안정하고 암울한 것의 첫 번째 시작은 저음으로부터 저주가 올라오듯이 시작합니다. 마치 이렇게 말이죠. 지금 밑으로부터 스멀스멀 올라오고 있는 전쟁의 음험한 분위기가 차이코프스키가 음악 언어로 소리의 말로 표현한 대목입니다. 여기서 혹시 여러분 눈치를 채신 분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지금 first violin, 제일 바이올린과 제이 바이올린, 그 다음에 비올라, 첼로 이렇게 네 파트로 나눠져 있는데요. 어떤 파트는 연주하면서 약간의 액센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파트는 연주하면서 액센트가 없습니다. 이건 제가 만든 것이 아니라 차이코프스키가 작품에서 이렇게 만든 겁니다. 저는 이걸 생각했습니다. 왜 작곡가가 어떤 부분에서는 액센트를 뒀을까? 한번 다시 경험해 보시겠습니까? 처음에 등장하게 되는 첼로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 아, 방금 나왔었던, 방금 하셨었던 passage를 다시 한번요. 다시 부탁할게요. 하나. 여러분 느끼셨나요? 지금 첼로가 하는 것은 처음에 시작을 해가지고 액센트로 밀어넣죠. 그런데 그것을 받는 비올라는 액센트가 있나요, 없나요? 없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받는 second 바이올린은 액센트가 있나요, 없나요? 있어요. 그러면 first 바이올린은 액센트가 없습니다. 저는 이게 궁금합니다. 차이콥스키는 요단강 건너간 지 오래됐기 때문에 물어볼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이렇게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밑에서부터 액센트로 시작하는 것은 전쟁을 부추기는 누군가입니다. 그리고 액센트가 없는 것은 불안해하는 누군가입니다. 그 불안해하는 누군가를 다시 마음을 흔들어서 전쟁을, 갈등을 부추깁니다. 그런데 그것에 또 다시 불안해집니다. 이 passage는 정확하게 몇 개의 마디가 지나고 나서 다시 한번 반복됩니다. 그때는 액센트가 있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전쟁의 확실한 징조인 겁니다. 이렇게 작곡가가 점 하나를 어디다가 찍었느냐, 액센트냐, 아니면 여기서 더 세게 하라고 크레셴도를 붙였느냐, 디크레셴도나 디미넨도를 붙였느냐에 따라서 작곡가는 악보를 통해서 많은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럼 혹시 궁금하십니까? 이 작품을 이해할 때 차이콥스키가 누구와 만나서 누구와 커피를 마시고 돈은 언제 받았고 전기세는 못 내고, 그것이 도대체 이 작품을 본질적으로 이해하는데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그게 아니라 악보를 들여다보는 거죠. 그걸 볼 수 있다면 저쪽 편 너머에서 보내는 신호를 우리는 음악을 통해서 많이 들을 수가 있습니다. 더 멋진 것은 그 음악을 그냥 듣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내 흉중에 감추고 나서 내가 성장하면 나와 더불어 음악도 동반해서 성장하는 아주 기가 막힌 경험을 합니다. 제가 이 작품을 안 것은 이십 몇 년 전쯤으로 아마 생각을 합니다. 이십 몇 년 동안 저는 배도 나왔고 생각도 커지고 머리도 약간 빠졌을 겁니다. 그러나 이 작품을 이 안에다가 품고 제가 씨앗을 틔우고 있었을 겁니다. 저도 모르게. 그리고 나서 이 작품을 볼 때마다 이 작품이 저와 같이 성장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느낍니다. 저는 명작이 주는 여러 조건 중에 이것이 또 하나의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성장함으로써 저쪽 편에 있었던 언어가 나에게 전혀 다른 언어를, 성장된 언어를, 진보된 언어를, 그리고 진화된 언어를, 그래서 나 자신을 다시 진화하게 만드는 것이죠. 잔소리는 그만두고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전쟁을 경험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 장면은 어떻게 할까요? 그 다음 장면은 이 작품에 굉장히 재미있는 캐릭터가 등장을 합니다. 그것은 제가 이름 붙인 바 사랑의 전령사입니다. 신부님이 한 분 나오시고요. 그리고 줄리엣의 유모가 나옵니다. 이 둘을 따로따로 붙이지 않고 하나의 캐릭터에다가 몰고 갔습니다. 재미있게 몰고 갔습니다. 이렇게 심각한 음악에 어떻게 재미를 더할 것이냐. 차이콥스키는 소리를 변경함으로써 그 캐릭터의 면을 바꿔내고 있습니다. 그 캐릭터의 면을 바꿀 때 아주 중요하게 사용되는 것이 뭐냐면요, 피치카토라고 하는 현악기의 테크닉입니다. 잡아서 뜯는 겁니다. 제가 아주 저렴하게 설명을 했지만 사실은 굉장히 음악적 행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잘 연주만 된다면요. 바로 그 사랑의 전령사는 상당히 바쁩니다. 얼만큼 바쁘냐면 뛰어다닙니다. 사랑을 전하러요. 그렇게 차이콥스키가 음악에다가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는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피치카토 대목 한번 들어볼까요? 네, 네.
여러분 지금 들으신 어디서 낯선 선율이 하나가 있었죠? 지금 이쪽 파트 두 파트에서 연주를 하시는 바로 그 선율은 우리가 아까 처음에 들었었던 평화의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이 작품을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차이콥스키는 여기다가 두 가지 다른 노래를 집어넣은 겁니다. 하나는 사랑의 전령사가 바쁘게 재미있게 뛰어다니는 통통거리는 장면 하나 하고요. 두 번째는 앞에서 끌어왔었던 음악을 여기다가 하나 집어넣은, 즉 두 가지 음악이 동시에 하나로 엮어지게 됐습니다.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이런 거하고 비슷합니다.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 노래에다가 사랑만 남겨놓고 떠나가는 야를 두 개를 동시에 붙여서 전혀 다른 음악을 만든 것과 비슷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일을 차이콥스키가 이 대목에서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특별하게 다른 개성을 가지고 있는, 그러나 약간 유머러스한 신념과 소망과 희망을 가지고 있는 카타르시스를 지난 다음에 그 뒤에 여러분이시라면은 어떻게 설계를 하겠습니까? 누가 나와야 될까요? 두 사람입니다. 누구요? 로미오와 줄리엣입니다. 감사합니다. 반응해 주셔서. 로미오와 줄리엣이 사랑을 하게 될 텐데 갑자기 사랑의 대마를 집어넣으려고 생각을 해보니까는 약간 문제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아까 전쟁의 조짐이 있었잖아요. 전쟁의 조짐을 여기다가 집어서 먼저 넣는 것이, 그래서 로미오와 줄리엣의 사랑의 만남을 극대화시키는 것이 옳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한 게 아니라 차이콥스키가 생각을 한 거죠. 제가 이건 도대체 뭘 근거로 해갖고 여러분께 말씀드리냐면, 아까 차이콥스키가 이 작품을 세 번이나 개작을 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이 순서가 원래는 아름다운 사랑의 노래가 그 뒤에 나오도록 되어 있는데 그 중간에 가공할 만한 전쟁 씬입니다. 그것을 중간에 짜깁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대목 대단합니다. 오케스트라 전체가 난리가 납니다. 왜냐하면은 시골 광장의 장터에서 만난 캐퓰러와 몬테규가의 두 집안의 하인들이 가볍게 말싸움이 붙었다가 그것이 큰 싸움이 됐다가 서로 쫓고 쫓기다가 결국에는 누구 하나가 죽습니다. 희생자가 발생하는 최초의 장면이 바로 연출됩니다. 그리고 이 장면 이후에 사랑의 테마가 들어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먼저 전쟁 장면, 양쪽 집안 남자들이 서로 쫓고 쫓기는 바로 그 아각거리는 대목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들으셨죠? 이건 누가 봐도 사랑이 아니죠. 그런데 원래 이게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개작에 개작을 거듭하면서 이것을 갖다가 낑겨 넣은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그 뒤에는 뭐가 있을까요? 사랑이 나옵니다. 이 사랑은 정말 유명한 멜로디고 연주됐었던 당시부터 아주 사람들에게 회자됐었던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작품은 원래 오케스트라에서 다른 편성인데 저는 이 편곡을 위해서 비올리스트 두 분께 이 선율을 부탁을 드렸습니다. 멜로디만 한번 들어볼까요? 요렇게만 들으시면은 저게 음악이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모르시잖아요. 하지만 이따가 전체가 연주하게 될 때 여러분은 아마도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이 선율은 굉장히 묘합니다. 아주 각별한 사랑의 감정을 얘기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습니다. 제 생각엔요. 이 노래를 처음 차이코프스키는 요만큼 높이에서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사랑이 점점 더 밑으로 내려가고 더 밑에 음으로 더 밑에 음으로 이상합니다. 원래는 이게 불꽃같이 타, 타올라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불꽃같이 타는 것 같이 아름답고 예, 달콤한데 이 선율이 가면 갈수록 죽습니다. 저는 이것을 마치 이 사랑의 비극을 예견하는 하나의 전조처럼 생각을 합니다. 멜로디 한번 다시 들어보시겠습니까? 이 높이에 있다가 이게 점점 피어올라가지고 불꽃이 활활 타는 것이 아니라 점점 꺼져요. 그런데 본인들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한번 다시 들어볼까요? 그렇죠. 점점 불꽃이 활활 타오르는 것이 아니라 점점 죽습니다. 그럼 그 뒤에 차이코프스키는 어떻게 설계를 했을까요? 그게 관전 포인트입니다. 잠시 뒤에 여러분이 들으시게 될 겁니다. 이제 한 대목 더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한 대목을 더 소개를 하려고 했는데 여러분의 표정을 보니까 이제 빨리 너는 들어가고 음악을 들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 얼굴에 쓰여 있어서 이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우리는 모두 다 이 이야기를 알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작품의 마감을 어떻게 할 것이냐? 여러분이 작곡가라면 어떻게 할 것이냐? 이 작품의 마지막에는 정말 어마어마한 비극입니다. 로미오와 줄리엣의 희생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애꿎은 줄리엣의 부모가 강제로 결혼을 시키려고 했었던 약혼자까지도 죽게 되고요. 처절한 비극으로 끝납니다. 그리고 나서 원작 소설의, 특히 셰익스피어의 작품의 맨 끝에는 이제 이렇게 희생자가 크게 났으니까 이제 양쪽 집안 화해하자, 그래갖고 해피엔딩 이렇게 끝나거든요. 그런데 차이콥스키는 원작의 작품보다도 훨씬 더 많은 뉘앙스를 작품에다가 밀어넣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너희들의 이승에서의 삶은 사랑을 할 수가 없이 일찍 저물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국에 올라가서 영원한 사랑을 하렴 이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염세적인 면도 작품에서 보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작품, 원래가 갖고 있는 셰익스피어의 이야기 구도에 드라마에 드라마를 더하고 음악이 드라마에 드라마를 물고 있는 이 형태의 음악에서 어떻게 차이콥스키가 묘한 자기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음악을 편집했는지, 그래서 드라마가 드라마를 낳고 있는지 이제부터 전체 음악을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